자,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으세요. 자신의 주변을 좋은 기운들이 감싸고 있다고 느껴보십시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런 기분을 느끼면서 이제 천천히 심호흡을 하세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주위에 있는 우주의 기운을 가슴 가득 들이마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기운이 온몸을 지나 발바닥까지 내려간다고 느껴보십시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숨을 내쉴 때는 빠져나가는 공기와 함께 몸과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불안과 긴장이 모두 빠져나간다고 생각하세요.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런 기분을 느끼면서 계속 심호흡을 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이 아랫배를 지나 발바닥까지 내려가는 모습을 마음의 눈으로, 마음의 눈으로 관찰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심호흡을 할수록 마음이 더욱 편안해지고 안정이 됩니다. 아주 아주 편안합니다. 그리고 온몸이 점점 더 나른해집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부터 내가 10에서 하나까지 숫자를 거꾸로 세겠습니다. 숫자가 하나씩 줄어들 때마다 뭔가 마음이 더욱 편안해질 것입니다. 10, 편안합니다. 9, 아주 편안합니다. 6, 더욱 더욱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7, 편안합니다. 6, 5, 4, 3, 2, 1. 네, 좋습니다. 뭔가 마음이 아주 아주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자, 이제 당신이 어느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가장 평화스러움을 느끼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을 떠올려 주십시오. 어디나 좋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느껴지는 곳이면 모두 좋습니다. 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평화로움과 휴식을 즐기는 자기 자신을 충분히 충분히 느껴보십시오. 천천히, 천천히. 이제 당신의 가슴을 압박하고 있는 문제들을 차분히 차분히 떠올려 보십시오. 차분히 차분히.
그리고 그 장면들을 마치 한편의 영화 장면을 보듯이 제3자의 입장에서 관찰해 보십시오. 영화를 보듯이, 영화를 보듯이 관찰해 보십시오. 그 주인공이 느끼고 있는 불만이나 걱정들을 자세히 자세히 떠올려 보십시오. 떠올려 보십시오. 다만 자신은 그 화면에 빨려 들어가지 말고 제3자 입장에서 계속 관찰하십시오. 이제 그런 불만이나 걱정이 생기게 된 원인을 스스로 분석해 보세요. 계속해서 제3자 입장에서 공정하게 그 장면을 평가해 보십시오. 그 당시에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좀 더 여유를 갖고 그 일을 처리했다면 어떻게 됐겠는지, 그렇게 했다면 변화되었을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천천히 떠올려 보십시오.
만약에 또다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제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도 떠올려 보십시오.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그 문제는 먼 지난날 과거의 일이었음을 느껴보십시오. 그 문제는 이미 당신의 곁을 떠났습니다. 당신의 곁을 떠났습니다. 다시는 그 문제가 당신을 짓누르지 않을 것이라고 느껴보십시오. 느껴보십시오. 이제 당신은 그 문제로부터 완전히 벗어났다고 마음속으로 선언하십시오. 이제 그 문제로부터 완전히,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아주 자유로운, 아주 자유로운 자기 자신을 느껴보십시오. 느껴보십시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 내가 하나 다에서 다섯을 세는 동안 당신의 몸이 점점 가벼워져서 마치 한 마리의 새가 된 듯이 느껴질 것입니다. 다섯, 몸이 점점 가벼워집니다. 네, 점점 더 가벼워집니다. 셋, 깃털처럼 아주 아주 가볍습니다. 둘, 아주 아주 가볍습니다. 하나, 네, 이제 당신은 한 마리의 새가 되었음을 느껴보십시오. 한 마리의 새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 새가 더 넓은 곳으로, 더 높은 곳으로 날아가고 있음을 느껴보십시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런 편안한 느낌을 간직한 채 이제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나에서 셋을 세면 눈을 뜨십시오. 하나, 눈을 뜨겠다고 생각하세요. 둘, 마음이 아주 편안해집니다. 이제 눈을 뜬 다음에도 마음이 평화스럽고 아주 행복감을 느낄 것입니다. 셋, 자, 눈을 뜨십시오. 눈을 뜨십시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